1980년대만 해도 국내 유통시장은 매우 미약했습니다. 그나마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백화점을 이용했지만 대부분은 동네 슈퍼마켓이나 시장에서 생필품을 샀습니다. 당시는 국민들의 생활 수준도 그리 넉넉한 때가 아니었으니 말입니다. 그런데 1990년대에 들어서는 1인당 GDP가 1만 달러를 넘어서는 등 중산층이 두터워지고 국민들의 소득 수준이 늘었습니다. 당시 삼성그룹 내에서 백화점 사업을 핵심으로 하던 신세계는 이런 시대적 배경 속에서 미국 월마트를 본보기로 삼아 새로운 사업을 시도했는데요. 이게 바로 국내 첫 대형마트인 이마트의 탄생 배경입니다. 대형마트가 생활 근거지에 뿌리내리기 시작하자 우리의 일상은 크게 변했습니다. 한 군데서 모든 물건을 살 수 있고 쇼핑, 문화까지 즐길 수 있었죠. 당연히 그 중심에 있던 이마트는 유통혁명의 효과를 톡톡히 누렸습니다. 점포수가 늘며 매출과 이익 또한 크게 늘어갔죠. 하지만 스마트폰이 대중화되고 온라인 유통시장이 커지며 이마트는 그 명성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수익성이 점점 줄어들더니 작년에는 적자 전환까지 했고 주가는 연일 최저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유통 공룡 이마트가 고작 10여 년 만에 왜 이렇게 됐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마트가 쇠퇴하게 된 원인과 배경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1993년 11월 신세계그룹은 서울 도봉구 창동에 우리나라 최초의 대형마트인 이마트 1호점을 개점합니다. 우리나라의 첫 대형마트였던 이마트 창동점은 개점 1년 만에 하루 매출 2억 원을 돌파할 만큼 매우 성공적이었습니다. 사람들에게 완전히 새로운 세계를 보여주며 신드롬을 불러일으킬 정도였습니다. 1호점에서 크게 성공한 신세계는 곧이어 1994년 일산에 2호점을 개점하고 1995년에는 안산점을 개점하는 등 후속 점포를 계속해서 늘려나가기 시작합니다. 이때 이마트의 이런 성공을 유심히 지켜보던 그룹이 있었는데요. 그건 바로 신세계처럼 백화점 사업을 하던 뉴코아였습니다. 뉴코아 그룹은 이마트의 성공을 목도하고 1995년 6월 뉴코아 백화점 지하식품 매장을 활용해 킴스클럽이라는 대형 유통점을 개점합니다. 당시의 킴스클럽은 코스트코와 같은 회원제 창고형 매장에 24시간을 운영하는 등 파격적인 정책을 펼쳤고 고객들의 반응도 매우 좋았습니다. 킴스클럽은 불과 2년 만에 25개점을 개점하는 등 빠른 속도로 확장을 했고 1997년 IMF가 터지기 전에는 이마트를 제치고 업계 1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공격적인 확장 경영 때문에 부채가 많았던 뉴코아 그룹은 IMF 사태 이후로 금리가 급격히 오르자 버티지 못하고 결국 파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킴스클럽은 예전과 같은 투자를 지속하지 못하고 내리막길을 가다가 결국 2003년에 이랜드 그룹에 매각됐죠.
재계 순위 25위인 뉴코아그룹이 화의 신청을 한 데 이어서 오늘 최종 부도가 났습니다. 올 들어 하루 평균 40개의 기업이 쓰러졌.
반면 신세계는 IMF 위기를 잘 넘겼고 이마트는 그 후로 대형마트 업계 1위를 굳건히 유지했습니다. 1990년대 말에 월마트, 까르푸 같은 글로벌 대형마트들도 한국 시장에 진출했지만 현지화에 실패했고 결국 2000년대 중반에 한국 시장에서 철수하게 되는데요. 이마트는 당시 월마트의 매장들을 인수해 덩치를 더 키우기도 했죠. 1990년대 말에 삼성물산과 롯데그룹에서도 각각 홈플러스와 롯데마트 전신인 롯데마그넷을 개점하며 대형마트 사업에 뛰어들었었는데요. 아무튼 이마트는 롯데마트, 홈플러스와 함께 대형마트 3강 체제를 굳혀나갔습니다. 이 셋 중에서도 이마트는 독보적인 1위였습니다. 당시 대형마트 사업은 성장기에 있는 아주 매력적인 사업이었습니다. 점포를 세우기만 하면 매출이 그대로 따라 늘어났으니까 말입니다. 그래서 대형마트 3사는 신규점 출시 경쟁을 벌였습니다. 매장이 많으면 물류, 유통면에서 단계를 단순화할 수 있고 또 납품업체와의 가격 협상에서 유리한 위치에 설 수 있다는 장점도 있었죠. 이마트를 비롯한 대형마트 3사들은 문화센터 등을 개설하여 마트를 복합 공간으로 만드는 등 다양한 시도를 하며 점포를 늘려나갔습니다. 다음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마트의 점포 수는 계속해서 늘어갔고 매출 또한 그에 맞춰 증가했습니다. 2010년까지만 해도 이마트는 신세계란 회사의 이마트 사업부였습니다. 그런데 2011년에 신세계는 이마트를 인적 분할합니다. 그래서 2011년부터는 신세계의 마트 사업부가 아닌 이마트란 회사가 됐죠. 분할 이후에는 점포의 증가세가 줄어들긴 했지만 코스트코를 벤치마킹한 이마트 트레이더스를 2010년부터 개장하기 시작하면서 그래도 매출 성장세를 유지해 나갔습니다. 하지만 영업이익은 2012년 이후로 하락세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대형마트 3사의 개점 경쟁으로 인해 마트가 포화 상태에 이르렀고 3사가 대형마트 개점 경쟁에 몰두해 있을 때 스마트폰의 대중화로 온라인 유통업체가 유통시장을 조금씩 장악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산업이 성숙기에 접어들고 유통 패러다임이 변화했으니 조금씩 경쟁력을 상실해간 것이죠. 아시겠지만 2014년 쿠팡이 로켓 배송을 실시하며 기존의 소셜커머스 사업에서 벗어나 이커머스 사업자로 발돋움하기 시작했는데요. 이때 이미 업계에서는 유통의 패러다임이 변했다는 것을 다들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시만 해도 오프라인 대형마트들이 잘 나가던 시기여서 현실에 안주하고 굳이 위험을 감수하며 새로운 온라인 유통 사업에 적극적으로 뛰어들지 않았던 것입니다. 산업자원부에서 발표하는 유통업체 매출 동향을 보면 온라인 유통업체의 매출 비중은 계속 늘어나 2023년 말 기준 50.5%로 크게 증가했습니다.
반면 대형마트 비중은 점점 줄어들어 2023년 기준 12.7%에 불과합니다. 유통시장 전체 파이가 계속 커짐으로 매출은 늘어날진 몰라도 온라인 유통업체와의 대결에서 경쟁력을 상실했기 때문에 대형마트의 마진율은 낮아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같은 오프라인 유통업체라도 대형마트는 백화점과는 다릅니다. 대형마트에서 파는 생필품들은 온라인 쇼핑으로도 대체 가능하니까요. 어쨌든 2010년대 중반부터 수익성이 악화되기 시작한 이마트는 2019년 2분기에는 창립 이후 처음으로 분기 적자를 실현하기도 했는데요. 연간으로는 적자가 아니지만 최초로 분기 적자를 실현했기에 당시로서는 매우 충격이었습니다. 당시 신세계그룹을 실질적으로 이끌었던 정용진 신세계그룹 부회장은 뒤늦게 부동산이 아닌 디지털 자산으로의 전환을 강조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마트는 2019년 말부터 점포의 토지와 건물을 매각 후 재임차에 운영하는 sale and leaseback 방식으로 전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꾸준히 보유 부동산을 처분하여 투자 재원을 마련했죠. 그리고 2021년 10월 100% 자회사 에메랄드 SPV를 통해 지마켓, 옥션, 지구 등을 거느린 아폴로코리아 지분 80.1%를 3조 4,404억 원에 인수합니다. 이처럼 이마트는 이커머스 업체를 인수하며 시장의 흐름을 따라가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는 이미 쿠팡이 엄청난 적자를 보면서도 출혈 경쟁을 하며 온라인 유통시장을 장악하려고 하던 때였죠. 이마트는 한 발 늦은 것입니다. 그해 쿠팡은 뉴욕 증권거래소 상장을 통해 유입된 막대한 현금으로 더욱더 공격적인 투자를 나섰고 이제 국내 이커머스 시장을 장악했습니다. 반면 거액을 들여 인수한 아폴로코리아는 지마켓, 옥션이 경쟁력을 상실하면서 계속해서 수백억대 영업 손실을 내고 있습니다. 본업인 대형마트 유통업에서는 수익성이 점점 악화되어 가고 있고 보유 부동산을 대거 매각해 그 돈으로 인수한 온라인 유통업에서는 큰 손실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당연히 주가는 내리막길을 걷겠죠. 한때 30만원 위에서 놀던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해 현재 6만원 정도까지 하락했습니다. 시가총액은 1조 7천억 원이 조금 넘는 수준입니다. 현재 이마트의 별도 재무제표를 보면 부채와 자본이 각각 10조인데요. 자본이 10조인데 주식시장에서 거래되는 회사의 가치가 1조 7천억인 것입니다. 주식 투자를 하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시가총액을 자본으로 나누면 PBR이 되죠. 이마트의 PBR을 대충 계산해보면 0.16밖에 되질 않습니다. 100원짜리를 16원에 사는 개념이니까 엄청나게 할인돼서 거래 중이라고 생각하는 분들 많을 겁니다. 하지만 이마트의 자산 현황을 보면 100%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다음은 이마트의 개별 재무제표인데요. 자산 현황을 보면 일단 무형자산과 사용권 자산이라는 게 보입니다. 자세히 말씀드리자면 복잡하지만 이건 실체가 없는 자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종속기업 투자 부문을 보면 7조 8천억 정도가 잡혀 있는데요. 이것도 과대 포장되어 있습니다.
온라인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 아폴로 코리아 지분을 3조 4,400억에 인수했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이게 그대로 종속기업 투자 자산 7조 8천억에 잡혀 있는 겁니다. 적자를 내고 있고 자산 가치도 없는 온라인 기업이 3조가 넘게 장부가로 잡혀 있으니 이것도 허상이겠죠. 물론 부동산 등을 나타내는 유형 자산의 장부가가 실제 가격보다 낮게 잡혀 있긴 하겠지만 당장 제 가격에 팔기도 어려울 뿐더러 회사를 청산할 가능성도 아예 없습니다. 이처럼 자산이 허상인 것들로 구성돼 있고 게다가 수익성까지 악화됐으니 이렇게 낮은 가격에 주식이 거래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도 관계회사를 제외한 별도 기준으로 본다면 대형마트 본업에서 흑자는 내고 있기에 회사가 엄청 위험하다거나 한 상황은 아닙니다. 바닥까지 온 것 같은데도 좋아질 게 없다라는 게 문제죠. 그리고 경영진 리스크도 문제입니다. 뭐만 하면 말아먹는 유통업계의 마이너스 손, 정용진 신임회장에 대한 시장의 불신이 큽니다. 분스, 부츠, 삐에로 쇼핑, 제주소주, PK마켓, 지마켓 등등 말아먹은 게 한두 개가 아닙니다. 한때 유통의 최강자였던 이마트를 둘러싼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 지금 이마트는 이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갈까요? 본업은 수익성이 악화되고 온라인 시장 진출은 실패했고 부진의 늪을 벗어날 탈출구가 시급한 상황입니다. 업계의 많은 1위 회사들이 그랬듯이 현실에 안주하고 변화하는 패러다임에 빠르게 적응하지 못한 회사가 언젠가 도태된다는 사실을 이마트가 똑똑히 보여주고 있네요.